저는 이번 옥천군 가선거구 군의원 후보로 입후보한 우리공화당 기호 사 번 현동준입니다. 저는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만 이 부족한 걸 발판 삼아 더욱 노력하며 일하는 일꾼으로 나아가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군의원에 꼭 당선된다면 지역의 발전은 물론 우리 공화당의 깊은 앞날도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. 저 부족합니다만 많은 성원 지지해줘가지고 이번에 꼭 우리 군의회, 군의원 후보에 꼭 입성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지지 부탁드립니다. 더불어 바쁜데도 불구하시고 중앙에서 또 청주에서 대전에서 원근 각지에서 저를 지원해 주기 위해서 많이 참석해 주신 내기분 여러분, 그리고 조원진 당대표님께도 깊은 감사의 박수 말씀 올립니다. 저는 꼭 이번 기회에 꼭 입성할 수 있습니다. 자신 있습니다. 아침 새벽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밤 아홉 시까지 시종일관 열심히 뛰고 주위에서 저희 아는 친-, 친구들, 친인척들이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 이번 기회는 분명히 당선 자신 있습니다. 더불어 욕심을 내자면 일 등으로 올라가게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기호 사 번 현동준 화이팅!